미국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영수증이 발견됐습니다. 이것이 발견되자 일흔세 개 마트의 모든 계산대가 마비되고 수천 명의 노인들이 그 자리에서 오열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이천이십 년 사월, 노인들에게 코로나보다 무서운 건 가난이었습니다. 쥐꼬리만 한 연금으로 버티기엔 물가가 너무 가혹했죠. 혹시나 잔액이 모자랄까봐 얇은 지갑을 쥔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점원이 영수증을 주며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어르신, 오늘은 한 푼도 안 내셔도 됩니다. 누군가 이미 전부 계산했습니다. 애틀랜타 마흔네 개, 뉴올리언스 스물아홉 개, 총 일흔세 개 마트의 모든 노인들 식료품 값을 한 남자가 대신 낸 겁니다. 노인들은 아이처럼 환호하거나 그 자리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이 엄청난 일을 벌인 남자는 바로 할리우드의 거물 타일러 페리였습니다. 그가 말했습니다. 과거 저도 차에서 노숙하며 배고픔이 얼마나 무서운지 압니다. 그래서 이번엔 제가 누군가의 기적이 되고 싶었습니다. 과거의 배고픔을 잊지 않고 수천 명에게 기적을 선물한 남자, 이게 진정한 부자가 아닐까요?